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은 누구와 시간을 보내느냐에 인생을 걸어. 그랜드 카돈이 말한 부자들이 사람을 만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빠르게 알아볼게. 첫째, 이 사람을 만나면 내 삶의 수준이 높아질까? 성공한 사람들은 돈보다 삶의 질을 중요하게 생각해. 너에게 긍정적인 자극과 영감을 주는 사람만 골라서 만나라. 둘째, 이 사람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가? 현상 유지에 만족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어. 서로를 발전시키고 함께 성장할 사람과만 시간을 보내라. 셋째, 이 사람과의 관계가 나에게 평화와 행복을 주는가? 감정 소모가 큰 사람과는 당장 관계를 끊어야 해. 너의 마음에 평화와 안정을 주는 사람만 곁에 둬라. 넷째, 이 사람과의 관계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가치 있는가? 돈만 보고 접근하는 사람들은 철저히 멀리해. 진정한 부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심 어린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긴다. 다섯째, 이 사람은 나에게 솔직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인가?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은 결국 내 성공을 방해해. 냉정하더라도 진실을 말할 줄 아는 사람과 함께해야 성공할 수 있어. 여섯째, 이 사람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가? 신뢰가 깨지면 모든 게 무너져. 너의 인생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사람과만 깊이 있는 관계를 맺어라. 이런 생각과 기준을 갖고 사람을 만나면 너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거야. 그리고 내 자식에게도 꼭 이걸 가르쳐야 해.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나느냐가 내일의 내 모습을 결정한다. 이게 바로 진짜 부유층이 사람을 고르는 방식이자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야.